쌍둥이.
오늘은 순무 수확해서 순무김치 담그는 날. 올해는 배추가 잘 안 됐는데 순무는 굉장히 잘 됐어요. 조금 더 놔두면 더 커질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너무 추워졌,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오늘 급하게 수확해서 순무김치를 담그려고 합니다.
다 됐나? 잠깐만. 나 봐봐.
어?
다야? 여기 뒤에 거는 다.
어, 다야?
응. 어, 아.
밭에서 뽑아온 순무는 어, 다듬어 가지고 껍질을 벗겨서 잘 씻어 놨습니다. 이것은 신상 칼갈이. 작은 아들이 사준 건데 요렇게 세 칸이 있는데 한 칸에 열 번씩 칼을 빼면 칼이 세 단계로 갈아진답니다.
와우.
안 돼, 하지 마.
종전선언은 한쪽만 하는 거야.
많다. 한가득 되네. 어우씨.
순무는 소금 두 줌하고 설탕 세 스푼 정도 넣어서 밑간을 해둡니다. 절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밑간만 해서 순무김치를 담그는 것이 더 아삭한 맛이 있더라고요. 이것은 고수입니다. 고수는 향이, 특유의 향이 있어가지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. 저희는 어머님이, 우리 친정엄마가 항상 순무김치에 고수를 넣기 때문에 넣었거든요. 파를, 파, 쪽파 삼 센티미터 정도 썰어줍니다. 살짝 한, 한 시간 정도 절인 순무 잎사귀도 썰어줍니다. 고춧가루 색깔을 입히기 위해서 고춧가루를 먼저 버무려 놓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양념을 해볼까요? 생강 한 스푼, 마늘 두 국자, 새우젓도 두 국자, 까나리 액젓은 맥주컵으로 한 컵 정도. 순무잎이 좀 덜, 덜 절여져서 먼저 순무와 함께 섞어서 숨이 죽게 잘 버무려 줍니다. 간을 보니까 좀 싱거운 것 같아서 까나리 액젓 반 컵 정도, 소금 두 줌, 그리고 매실청 세 스푼, 고춧가루도 추가해 줍니다. 일단 양이 많으니까 맨 처음에 딱 간이 되지는 않아요. 중간에 한번 간을 보고 조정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고수와 파를, 쪽파를 넣고 다 같이 버무려 줍니다. 한꺼번에 넣으면 한쪽으로 몰리니까 조금씩 추가해 가면서 버무려 주면 좋고요. 이 고수는 익으면 그 고수의 특유의 향이 없어져요. 그래서 그렇게 고수가 역하지는 않는데 고수를 싫어하시는 분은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저희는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거라서 먹게 저기 넣지만 싫어하시는 분은 상관없으시고 그냥 순무와 쪽파만 넣어도 맛있습니다. 골고루 잘 버무려주면 이제 통에 담아 볼까요? 통에 다 담았으면 국물을 좀 만들어서 부어주면은 좋아요. 어, 총각무나 총각김치나 순무김치 같은 경우에는 국물이 좀 있어야 빡빡함이 없기 때문에 물하, 물하고 소금하고 고춧가루를 좀 섞어서 좀 물을 만들어서 넣어주면은 좋습니다. 위에 또 뿌려주면 이게 소금간으로 위를 덮어주는 효과도 있어서, 어, 위에 덮어주면 좋습니다. 총각무나 순무는 물이 없으면 위쪽이, 위쪽이 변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물을 해주는 것이 좋아요.
작년보다 좀 적죠.
무지하게 많네. 어?
작년엔 두 통이었어. 이 큰 통으로 두 통이었었는데.